안녕하세요, 케니입니다. Leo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. 솔직히 봐줄 게 지금 현 시점에 별로 없긴 해요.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일부터 오형식도 지금 이제 익숙해져서 뭐 딱히 잡아줄 게 없어요.
Okay. No.
문제풀이도 지금 읽고 푸는 거 보면은 틀리는 부분이 딱히 없고 오늘은 어땠을지 모르겠네요. 보도록 하죠. 일단 어떻게 영작하는지부터 볼 건데 이 형식도 taste good 돼요. 네. 근데 철자 틀리긴 했네요. 되고 unclean이라고 되어 있는데 글쎄요, dirty라고 하면 될 걸 왜 unclean이라고 굳이. 무튼 상관없어요. 형식상 뭐 틀렸냐면 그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이걸로 들어가는데 딱히 모의고사를 풀진 않았는데 모의고사 이거 그거네. 아, 모의고사 모의고사 어제 푼 게 마지막 문제였죠 아마. 알겠습니다. 어차피 내일 수업이니 내일부터 다시 이제 다른 모의고사를 볼 건데 과거 걸로 좀 넘어가서 볼까 하고 한 몇 년 전 거를 좀 갖다 보긴 했는데 문제가 좀 그때는 쉬웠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기서 더 이상 봐줄 게 없어요. 솔직한 얘기로. 내일 수업을 하면서 이것저것 좀 제가 좀 봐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위주로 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는 아이가 계속해서 모의고사 자기 알아서 찾아서 풀어보고 틀린 거 찾아서 배우고 그리고 그거 배운 거 거기서 끝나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과정에 넣고 반복시키고 이런 식으로 고일 모의고사 다음 고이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거기에서 무리 없이 그냥 쭉 수능까지 프리 패스 하도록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일단 보도록 하죠.